아, 저게 진짜.
야야, 네가 참아.
아, 말리지 마. 비켜봐. 아, 진짜.
면접관이 물었다.
학창시절 가장 후회되는 일이 뭔가?
나는 대답했다. 여자 관계입니다. 면접관이 물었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나는 대답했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사이버펑크 추석.
새벽 되니까 또 밥 먹고 싶어. 먹는다, 만다. 최후의 의견 피력. 밥알만 먹어도 맛있음 좋음. 낮에 삼겹살 뷔페 가서 실컷 처묵했지만 햄 구워서 밥 먹고 싶음. 참고로 햄 있을 땐 밥 한 번 먹으면 두 그릇은 먹음. 게다가 햄만 있는 게 아님. 오징어 젓갈 밥 위에 올리고 김에 싸먹는 개존맛의 방법도 있음. 무궁무진.
말하라.
물에 말아먹으라는 거?
솔직히 너네 불고기 버거 같은 거 하나로 배차.
생각하고 질문해라.
형 어디 살아?
모두의 맘속에 살아있음.
이사 가죠.
친구네게 진짜 까매. 나 까만 강아지 실제로 처음 봐.
쟤도 너 처음 본다는 표정.
러블리즈 친구들이 전반적으로 다 이쁜 것 같다.
우주소녀인데요.
다다다다. 돌고래를 일으켜 걔들 아니에요.
그 노래는 러블리즈도 아닐거려 형님.
그건 오마이걸 돌핀이고 러블리즈라 루다는 우주소녀예요.
맞는 게 없네.
물보라를 일으켜입니다. 돌고래를 일으키려면 힘들어요.
편순인데 애기가 자꾸 아줌마라고 해서 아줌마 아니야 이러니까 아저씨래. 그냥 아줌마라고 해라.
사람 갈비뼈도 발라내기 어렵지 않네요.
여자친구, 나 눈에는 진짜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 천사가 따로 없는데 왜 자꾸 자존감이 떨어질까? 솔직히 말해서 살이 요즘 찌긴 했지만 예쁜데 자꾸 살찌는 자신의 모습에 자존감이 떨어져 있네. 내가 그래서 여자친구가 모르는 내 친구한테 내 여친한테 가서 번호만 물어보고 빠져달라고 자존감 한 번만 올리게 도와달라고 그러면서 5만원 주고 번호만 물어보고 망설이면 그냥 바로 빠지라고 그랬는데 이 라 번호를 왜 주는데 나 너는 진짜 못 돼지다. 꺼져라 진짜 이별 딱대.
대머리 여친, 대머리 여친, 대머리 여친. 그곳이 어디든 파리. 대머리 여친, 대머리 여친, 대머리 여친. 노래 찾아요. 남돌 노래였는데요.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노래가 어두운 편은 아니었고요. 발랄한 편은 또 아니었습니다. 아, 답답해서 죽을 것 같아요.
방탄소년단 Airplane Part 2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곳이 어디든
아 젠장, 회사 메신저 신기해서 이것저것 만져보다가 오목게임 있길래 혼자 하는 건 줄 알고 눌렀다가 랜덤 매칭돼서 아침 대바람부터 부장님이랑 오목 대결함. 아 죄송해요.
와, 나 욕 참았어. 해버렸네.
오늘 백신 맞는 김에 2차가 왜 더 아픈지 물어봤는데 1차, 너 누구니?
뭐긴 뭐야, 신종 바이러스다. 쳐봐 임마.
뭐지? 몽둥이 없는데 일단 때려는 보자. 2차.
나다.
얘들아, 저번에 그놈이다. 이번엔 몽기 있으니까 후두려 패, 개세게 패. 소아과라서 그런지 아주 스펙타클한 드라마로 알려주심. 재밌었다.
중력을 거스르는 앞머리.
오늘 좀 설렜다. 자주 가는 카페가 있는데 거기 알바생이 개 무뚝뚝함. 진짜 자주 가는데 먼저 인사해준 적도 없고 인사해도 끄덕하고 맘. 난 비 오거나 눈 오거나 그러면 라떼 아이스를 마시고 비 안 오고 맑으면 핫을 마심. 걍 나의 취향임. 오늘 카페 들어가서 비 안 오니까 라떼 핫 시키고 진동벨 받고 뒤돌아서 자리 가려는데 갑자기 후두두둑 소리 나더니 막 비가 내리는 거임. 근데 갑자기 알바가 이래서 네?
저기요.
하니까
아이스로 바꿔드릴까요?
이럼 순간 설렜음.
대학원은 무슨 결혼 같아. 해본 사람이든 안 해본 사람이든 하나같이 하지 말라고 하는데 나중에 보면 주변에 두세 명씩 하고 잘 살고 있음.
실상을 모른다는 게 결혼하고 비슷하긴 하네요.
처음 3년을 잘 보내느냐에 따라 다음 단계로 가느냐 마느냐도 결정되고.
연휴라 너무 달려버린 열차.
이번 회, 열차 외, 오늘 외. 이번 회, 열차 외.
어떤 남자 손님 담배 계산하는데 카드 긁었더니 잔액 부족이라 떠서 잔액 부족하다고 뜨는데요 했는데 손님이 그거 제 카드 아닌데요 하는 거 내 카드였음. 300원짜리 날계란 사고 356원 들어있던 내 카드. 왜 카드를 거기 놔둔 거지? 아, 제 카드네요 하니까 손님 빵 터짐.
사줄 뻔.
알바가 쏠 뻔.
여태껏 다 사주다가 잔액 부족된 건 아니겠지?
헐, 그러게. 다른 손님들 것도 다 긁어준 거 아녀?
어떤 시련이 와도 해결해 나갈 것이다.
어젯밤 9시 반에 지하철에서 본 한국 치안. 30대 남자, 만취 상태로 앉아있음. 그런데 마스크는 끼고 있음. 양쪽으로 흔들흔들하다가 넘어지기를 반복. 가방이 바닥에 떨어짐. 잠시 후 손에 쥔 아이폰 12도 떨어뜨림. 그러자 주변 사람들이 가방 집어서 핸드폰을 가방에 넣어주고 가방 안 잃어버리게 어깨에 대각선으로 매줌. 이 남자 안 일어나고 그대로 자고 있음.
어디야?
집, 방금 막 일어남. 닌 뭐함?
아, 롤 중이라 못 봄.
롤을 4년을 함.
넌 집 가는데 4년 걸림?
버거킹 대유잼이야. 피크 때 너무 바빠서 정신없는데 손님이 계속 진상 부리고 있었는데 회사 규정이라고 하니까 너희 회사는 손님이 왕인 것도 모르냐고 그래서 완전 난감했는데 점장님이 지나가면서
손님, 저희는 버거가 왕이라서요.
이러고 감.
옥수수 돌렸는데 쌀이 되었네.
콘돌리자 라이스.
우리 부대에 기가진이 들어옴. 우리 부대에 새로 기가진이가 들어왔는데 행정반에서 방송 켜서
기가지니 TV 꺼줘.
하니까 전 생활관 TV 다 꺼짐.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땡킹. 끝까지 봐주셔서 땡킹.